어? 저 손 뭐지? 안녕하세요. 고장난 컴퓨터입니다. 사실은요, 말량일까요? 어? <laughs> 예, 맞습니다. 말량입니다. 오랜만이죠. 컴퓨터가 고장이 나가지고요. 슬펐습니다. 슬플 땐 뭐다? 바로 배드워즈죠. 그래서 제가 배드워즈에 되게 오랜만에 들어왔어요. 근데 키트라는 게 생겼더라고요. 저는 키트가 나오기 전에 잠깐 그만뒀었거든요. 그러면요, 키트들을 구경해 볼까요?
오케이.
와, 뭐가 많이 나왔는데 해적도 있고 제빵사도 있고. 와, 나 이거 하나도 모르는데 어떡하지? 여러분들이 잘 알려주면 안 돼요? 제가 들었는데 키트가 두 개씩 무료 로테이션으로 돌아간대요. 이번 주 무료 로테이션은 해적하고 뭐 제빵사인가 보네요. 새로 나온 거 구매. 엘더트리도요 구매. 와, 결국에 다 샀습니다. 사실은 제가 마인크래프트 배드워즈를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직업 키트가 출시되고 그러는 거 보니까 좀 신기하긴 하네요. 오늘은요, 새로 나온 키트인 렛이라는 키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 얘는 올가미 같은 걸 던져가지고 적을 댕겨온다고 그렇게 적혀있네요. 아무튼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laughs> 야생의 공섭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알아보면 곤란합니다. 많은 유튜버들이 이렇게 숨어있지 않나 싶네요. 자, 이제 숨... 아! <laughs> 잠깐만, 나 저 나무 위로 가질 줄 알았지. 저기 마롱이 있다. 저기 마롱이 있어요. 운명처럼 우리 마롱의 근처를 쓱 하고 지나가 줄게요.
찰나의 순간 우리의 옷깃은 스쳤다.
<laughs> 반가워. 당연히 모르는 사람들하고 사 인 큐를 할 거고요. 저는 이 키트가 기대되는 이유가 상대방을 당길 수 있다는 거. 이야, 매칭 빠르다. 옐로우 팀이고요. 우리 팀은 어, 네 명, 네 명 다 찼어요. 와, 배드워즈는 정말 오랜만인데? 저한테는 시작 국룰이 있습니다. 철괴 이십사 개가 모이면 시작하는 것이죠. 오, 다 모았다. <laughs> 잠깐만, 지금 키가 헷갈리거든요. 오랜만이라서. 아, 이게 라쏘구나. 일단 우리 편 중에 아무도 다이아를 안 먹으러 갈 거니까 다이아 가려고 설치를 하는데 <laughs> 야, 우리 편 잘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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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 침대 보강을 아무도 안 하고 있으니까 침대 보강을 한번 해야겠네요. 이거 근데 양모로 하면은 금방 부서지더라고. 초반에 터지면 아깝잖아요. 그래서 돌로 한번 덮어봅시다. 과연 이 친구가 업그레이드 해줄 것인가? 야, 티어 업그레이드를 해줬어요. 어, 팀원 잘 만났어요 지금. 철괴 쭉쭉 나오기 시작합니다. 요거를 돌로 감싸기만 해도 초반에는 잘 막아지더라고요. 근데 좀 등급 좋은 곡괭이 들고 오면은 바로 부서지긴 하는데 없는 것보단 낫잖아요. 드디어 렛소를 구매하는 시간. 이거 어떻게 쓰는지 진짜 궁금하긴 하거든요. 렛소를 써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꾹 눌러가지고 멀리 던지는 거구나. 한번 적들을 심판하러 가보겠습니다. 레쏘와 함께 출발. 아, 이거 잘 맞추면 될 것 같은데? 아, 조금, 아, <laughs> 이거 좀 멀다. 너무 느린데? 레쏘 왜 이렇게 느려? 아, 오랜만에 하니까 손이 익숙하지가 않아. <laughs>
장비를 정지합니다.
와, 갓겜. 죽어도 레쏘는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이번엔 레쏘를 성공하고 말겠습니다. 아, 에메랄드 파밍도 같이 하면서 한번 신나게 잡아보자고요. 어? 없네? 어, <laughs> 여기 있다. <laughs> 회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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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초리. 에, 아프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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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 돼!
잘가. 컷! 아, 잡은 건 좋은데 렛소로 잡아야 되는데. 잠깐 써봤는데 렛소를 맞추기가 너무 힘든 거 있죠. 그래도 오늘 포기하지 않고 렛소를 성공할 때까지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배드워즈의 묘미 바로 낙사시키기죠. 맞았냐? 어? 어, 이거 맞았는데 어떻게 살았어? 아이, 참 문제가 생겼습니다. 우리 편이 너무 잘해가지고요. 지금 렛소를 실험해보기도 전에 적들이 다 죽었습니다. 이것은 이득인가 손해인가? 당연히 이득이죠. 자, 마지막 한, 남은 한 명. 회초리, 회초리, 불꽃 회초리. <laughs> 불꽃 회초리. 두 남자의 자존심이 걸린 회초리 싸움. 누구의 회초리가 더욱더 따끔할 것인가? 야! 딱! <laughs> 내 것이 더 따끔했다. 렛소를 반드시 성공시키기 위해 두 번째 게임으로 넘어왔습니다. 요게 엘더트리라는 것 같은데 어, 제가 듣기로 엘더트리가 체력이 무한으로 늘어나는 키트라고 들었어요. 이번 맵은 조금 좁은 맵이어가지고요. 최대한 빠르게 다이아 파밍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뭐지? 저기 빨간 색깔 그대로 있는데요? 침대가 그대로 있어. 야, 이런 맛집 못 참죠? <laughs> 설치해서 가자. 아, 안에서 사람이 뭔가 꿈틀꿈틀거리고 있는데 어, 저기 우리 편이 <laughs> 부쉈어. 와, 우리 편 이번에도 잘하네. 침대 없는 먹잇감이 여기 있죠? <laughs>
Somebody help me!
잘가. 어, 한 명 더, 한 명 더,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어, 말량 컷! 세상에, 세상에. 아무도 다이아몬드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지 않았어. 괜찮습니다. 여기는 공섭이니까요. 제가 팀을 위해서 업그레이드를 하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어? 아무도 다이아를 안 먹었는데? 뭐야? 어쨌든 이득이죠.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내가 이번에는 꼭 레쏘를 성공하고 만다. 과몰입해야 돼. 서부의 보안관처럼.
오케이, 자신감이 좀 붙었습니다. 아니, 저기 누군가가 우리 편을 위협하려고 하는데 <laughs> 따끔한 회초리 맛 좀 봐라. 블루 컷! 아, 이거 집안에 있는 사람도 올가미로 당겨서 뺄 수가 있나? 저기요, 안에 계신 분 누군지 모르겠지만 한 분만 맞아주세요. <laughs> 아, 올가미가 맞지 않는군. 답답해서 못 참겠다. 내가 돌진한다. 초근접 올가미 갑니다. 어, 나왔어, 나왔어. <laughs> 아, 이렇게 당기는 거구나, 맞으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내가 때리는 건 안 맞는 거야. <laughs> 어, 잘가. 대적 컷! 남은 손님까지 모조리 잡아버리기. 아, 이제 레드 한 명 남았네요. 레드. 오케이, 컷. 우와, 다이아 여덟 개 들어왔어. 대박. 아, 근데 레드팀 generator tier가 영인데 조금 마음이 아프네요. 집으로 돌아갑시다. 어? 넌 누구니? <laughs> 넌 누구니? <laughs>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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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설치 빠르다. 어, 설치. <laughs> 오케이. 아, 이제 한 명밖에 안 남았는데? 어, 뭐야?
Come on, kill me, I'm here!
Kill me? Kill me? <laughs> 이 친구 포기했어. <laughs> 오케이, 잘 가고. 제가 얘기했죠? lasso로 상대방을 떨어뜨려야지만 오늘의 컨텐츠가 끝이 난다. 얘들아, 돌진, 돌진, 돌진! 처음 시작했을 때 제일 중요한 게 다이아몬드를 다른 팀한테 안 뺏기는 건데 <laughs> 초속으로 떠더더더더더더. 오케이. 딱 옆에 보면은 초록팀도 먹으려고 했는데 실패를 한 거죠. 아이고, 반대편은 레드팀이 벌써 먹어버렸어요. 여기서 기다렸다가요, 다이아몬드를 낼름.
넬름?
다이아몬드 네 개를 모았으니까 팀을 위해서 generator도 업그레이드를 해줍시다. 아, 이번에 진짜 lasso 성공해야지. 여기 블럭 뒤에 숨어있다가 다이아몬드를 캐러 오는 사람을 쏙 하고 떨어뜨려 버리는 거예요. 사냥은 기다림이다. 저, 저기 온다. 어? <laughs> 쟤 뭐야? 부활해서 다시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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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어? <laughs> 어, 이런 거구나. 와우, 땡기는 재미 확실한데? 아, 안 돼, 안 돼, 뺏길 순 없어. 다이아 뺏길 순 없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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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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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주. 오케이, 살았고요. 어, 뭐야, 예, 예, 캔다, 캔다. 잘 가, 잘 가. 아, 오케이. 아, 이렇게 침대까지 지키는 모습. 아, 이번에도 성공합니까? 이번에도 성공합니까? 아, 아, 생각보다 라쏘 재밌는데요? 맞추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꿀잼인데? 다이아몬드를 낼룸? 오, 이 대 일은 아니지. 잠깐만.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아, 다행이다. 살았다. 다이아몬드 여섯 개 날릴 뻔했습니다.
어? 저거 뭐야? 와, 저거 뭐야? 풍선을 타가지고 날아오는데? <laughs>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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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침대 깨졌나? <laughs> 우리 편 침대 컷? 아, 풍선을 이런 식으로 쓰는 거구나. 내려와, 내려와. 내려오면 넌 회초리 형이다. 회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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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초리. <laughs> 아, 일단 잡았긴 했는데 우리 편 침대가 지금 깨졌어요. 아, 티어 삼으로 빨리 올리고 에메랄드 모아가지고 장비 업그레이드해서 버텨야겠네. 큰일 났습니다, 마롱이 여러분. 우리 팀이 다 나가버렸어요. 우리 팀 지금 두 명밖에 없어. 이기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침대에 다 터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때 잡는 거죠. 야, 블루팀에서 러시 들어오는데? 우리 편 제발 죽지 마. 죽으면 안 돼. <laughs> 티엔티 터지고 있고요. <laughs> 때려, 때려, 때려. 야, 이거 때려, 때려, 때려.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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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안 돼, 돌아와. <laughs> 돌아와줘. 오호, 제발, 제발. 그렇지, 그렇지. 아, 블루팀 너무 많이 오는데? <laughs> 잠깐만, 티엔티. <laughs> 안 돼. 잠시, 잠시만, 잠시만. 화염구 맞추고. 잠시만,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회초리, 회초리. 아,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우리 편 힘내. 살아있으면 돼, 살아있으면 돼. 오케이, 한 마리 잡았고요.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아, 와, 정리 다 했다. <laughs> 배드워즈 이거 공포게임인가? 풍선이 어떤 건지 몰라가지고 풍선을 일단 사봐야겠어요. 한번 써봐야겠다. 요렇게 생겼네? 아, 이렇게 달고 다니면은 되는 거구나. 드디어 육십 초 뒤에 침대가 깨진다고 합니다. 정말 이 순간만을 위해서 열심히 장비 파밍을 했고요. 어? 어? 잠깐만, 풍선!